저 먼저 던지겠습니다. 숭어죠 이게? 오, 엄청 크는데? 오, 이거 잠깐만.
아, 뭐야 이거?
와, 저기가 괜찮아요?
예.
어디 다리 아래야 아니면은?
저기 봐.
망동어네, 망동어. 망동어, 망동어. 삼겹살. 냉동 삼겹살. 오케이. 연어. 안녕하십니까. 오늘 오전까지 이제 비가 많이 왔어요. 그래서 뭐 할까 고민하다가 오늘은 영종도에 가서 한번 통발 던져 보려고 나왔습니다. 오늘의 미끼는 지금 보이시는 이제 이 냉동 삼겹살입니다. 꽁치를 갖고 오려고 했는데 따로 꽁치가 집 근처에 안 팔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삼겹살 중에서도 냉동이지만은 한번 테스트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제가 자세히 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Oh, I'm slipping away.
오늘 같은 경우에는 살짝 이제 비가 와가지고 통발이 과연 될까 이제 조금 걱정이 되긴 하는데요. 그래도 조금 이제 비가 뭐 잦아지니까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Just let me know that I am safe here in your arms.
와, 하늘에 진짜 구멍 뚫린 것 같아요. 거의 뭐 앞도 안 보이고.
So don't let me go now. Your love is exceptional. It fills me up. It's out of control.
오늘 현재 포인트입니다. 수문 옆에 와가지고 한번 통발 던져보고 한번 낚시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보신 바와 같이 옆에는 이제 낚시용품 파는 데도 있고요. 그리고 옆에 이렇게 다리 밑에 와가지고 많이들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몇 미터 될까 이게? 역시 이제 이렇게 비 오는 날은 이렇게 고프로가 좋아요. 방수가 되니까 뭐 아무리 비가 와도 비에 대한 영향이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저기서 이제 하시는 분들도 있고, 이제 이렇게 내려와 가지고 정원을 지나 가지고 요 아래에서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아, 여기 내려가가지고 많이 하시네. 오, 여기구나. 포인트다, 여기가. 여기가 포인트네요, 이게. 아무리 생각해도 이게 비가 오니까 다리 아래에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비가 또 다시 또 많이 온다. 우선 이제 도착했는데 한번 채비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문에 있는 다리 아래에서 한번 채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냉동삼겹살 집어제.
어우. 자, 먼저 던지겠습니다. 꽤 깊은 것 같은데?
어?
아, 진짜 오늘 문어 올라올 것 같은데 왠지?
문어?
예.
서해에 문어 없다니까 그러면.
아, 안 돼!
계속 들어가는데 계속 들어가.
예? 개 들어가죠? 은근히 깊다니까요, 이거? 남은 삼겹살 이제 구워 먹으려고 했는데 소금 안 갖고 왔네요, 차에서. 소금 갖고 와서 한번 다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숭어죠, 이게?
예.
오, 엄청 크는데? 오, 이거, 잠깐만.
작은 거예요, 이거.
와, 저기가 괜찮아요?
예.
어디 다리 아래요? 아니면은?
저기 뭐야. 저 기둥발 있잖아요.
어디요?
기둥 있잖아요, 저기.
네, 기둥, 기둥, 기둥.
기둥하고 여기 파란 거 있는 거, 노란 거. 그 중간에.
저쪽 끝에 있는 기둥이랑.
예. 여기 저 노란 거 있잖아요, 그물.
예.
그 중간에서 앞으로 던지시면 돼요.
아, 여기다가요?
예, 그러면 안 걸려요.
아, 예. 괜찮습니다, 저는.
가져가요.
아, 괜찮습니다, 저는. <laughs> 오, 잘 구경했습니다.
작은 건데, 이거.
섞어야 되니까.
그대 뭉치는 거죠, 이제. 망둥어, 망둥어.
아유 이런 게 와. 아 짜증나. 그래서 계속 출렁출렁거리지.
망둥어 왔어. 어쩐지. 거의 다 먹고 마지막 거 먹었네, 얘가.
아니 처음부터 그랬어. 처음부터.
처음부터요?
예. 두 개나 이 새끼 욕심도 많네. 아이고야. 놔준다 그럼?
네, 놔주세요.
이거 놔주면 또 물 텐데.
예?
가 임마 이 새끼들.
뭔가 있는데? 있어? 예? 아무것도 없어? 네, 아무것도 없어요. 꽝. 아, 오늘 또 안 좋네. <laughs> 아, 두 번째 이거 올라와야 되는데, 이거. 아, 두 번째 이거 올라와야 되는데. 아, 참.
아, 두 번째도 꽝이에요 이거. 없어 없어. 예? 예, 없어 없어. 게도 없어. 그 흔한 게 한 마리도 없어요.
삼겹살이 된다고 누가 그랬어?
예. 오늘 이게 꽝이네요 이게. 아, 이게 좀 잘 잡은 걸 보여드려야 되는데 오늘은 이제 꽝 쳤습니다. 물때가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예, 물때도 안 맞았고 별로 이렇게 물에 흐름이 별로 없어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뭐 비록 못 잡았지만은 또 다음에 와서 한번 잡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오, 이게 짱둥어네요. 이거 맞았다고요? 오유, 짱둥어. 와, 짱둥어 그래도 키가 꽤 크네요 얘가.
그걸 원래는?
아, 그래요? 오, 손. 오, 오늘 새우 집어제. 오.